오빠, 이 책들 뭐야?
이건 받은 책, 이건 산책. 그래서 오늘은 산책이 좋은 남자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와이프랑 같이 산책을 갈 거예요. 산책. 휴식이나 건강을 위해 천천히 걷는 일. 집에서 쉬고 싶은데 간신히 몸을 일으켜 나왔기 때문에 휴식을 위한 걸 하긴 좀 그렇고, 그럼 뭐 건강을 위해서냐? 그렇다고 하기엔 지금 맘스터치에 와서 햄버거 세트를 주문하고 있습니다. 좀 모순이 있죠? 어쨌든 저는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. 와이프 팔이 좀 신이 나 있지 않나요? 먹을 걸 들고 있어서 그런가? 보통은 바로 건너편 이마트에서 피자나 치킨을 사들고 오는데 오늘은 간단히 먹으려고요. 저희가 온 곳은 부산 시민공원입니다. 여기가 남쪽 입구고요. 폭포가 정말 멋있어요. 여긴 터널 분수입니다. 물줄기로 터널을 만들어서 안으로 이렇게 지나다니라고 만들어 놓은 거겠죠? 다 젖을 것 같은데? 여러분, 시민공원은 면적이 무려 십사만 평 정도 된다고 해요. 가늠이 잘 안 되시죠? 보통 이럴 땐 축구장이랑 비교하지 않습니까? 서울 월드컵 경기장 대지 면적의 두 배가 넘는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. 시민공원은 도심에 있는 큰 공원이라는 게 특징인데, 도심 속 거대한 공원이라 하면 뉴욕 센트럴파크가 생각나시지 않나요? 저는 작년에 한번 가봤습니다. 괜히 자랑이 하고 싶어서 굳이 얘기를 꺼냈죠. 암튼 이런 특징 때문에 여기가 부산의 센트럴파크라 불리기도 합니다. 몇 년 전에는 포켓몬고가 한창 유행일 때 여기 난리가 났었죠. 자, 이렇게 바닥을 보시면 몇 년도에 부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, 뭐가 만들어졌는지 이런 역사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어이 깜짝이야. 사람은 아니고 마네킹이에요. 공원 안에 웬 군인이고 웬 초소가 있냐 하실 수 있는데, 이곳이 바로 독립 이후에 우리나라에 주둔했던 주한미군의 부산사령부였기 때문에 곳곳에 이런 흔적들이 남아있습니다. 뭐 그때의 흔적이라기보다는 상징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. 비슷한 게 또 하나 있고요. 그 당시의 이야기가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야, 머리 식히러 나왔구만 무슨 공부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, 단순히 한 바퀴 바람만 쐬고 가는 것도 좋지만 이런 역사에 대해 공부해 보시면 훨씬 더 많이 보이고 훨씬 더 재밌는 산책이 되실 거예요. 예전엔 이런 모습이었네요. 와, 하늘이 진짜, 와, 여긴 잔디광장이에요. 와, 지상낙원이네요. 이렇게 쭉 가로질러 가면 이렇게 푸드코트가 나옵니다. 화장실도 있고요. 이쪽엔 카페가 있고 반대쪽엔 분식이랑 치킨이 있습니다. 아, 치킨을 보니까 배가 고프네요. 맘스터치를 꺼낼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감자튀김 먼저 먹어볼까요?
음. 다음은 치즈 감자. 음. 이건 치즈볼입니다. 이야. 음. 역시 엄마의 정성. 음.
먹으라고? 음.
Good. 배를 채웠으니까 마저 돌아볼게요. 아이, 코로나. 공원이라고 안심할 순 없죠. 얘들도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려고 자꾸 도망가죠. 수칙을 아주 잘 지킵니다. 자, 야외 헬스장입니다. 마침 빈자리가 있네요. 얼른 가보겠습니다. 이걸 그냥 지나치면 아재라고 할 수 없죠. 자, 뽀로로 도서관도 있고요. 여긴 코끼리 가족들, 여기는 말 가족들, 미로 정원도 있고요. 졸참나무 할아버지입니다. 이 시민공원에서 나이가 제일 많다고 하고요. 백 살 정도 됐다고 합니다. 오래오래 사세요. 자, 이렇게 오늘은 와이프랑 산책하는 모습을 담아봤습니다. 나가기 전에는 약간 귀찮다는 생각도 들었는데 막상 나가니까 너무 좋네요. 여러분들도 친구나 연인이랑 함께 동네 한 바퀴 하면서 바람도 쐬고 건강도 챙기고 자기가 사는 곳에 대한 지식도 쌓고 일석이조의 산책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. 좋은 남자였습니다.